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신이라 여기는 우상들을 불러놓고 너희가 진짜 신인 것을 증명하라는 재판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이 시작부터 우리는 우상은 하나님보다 높은 위치가 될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재판관은 가장 높은 자로 볼 수 있지요. 이미 하나님은 재판관의 위치에 계시고 우상들은 자신들이 신임을 증명해야 하는 위치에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며 우상은 신도 아니며 하나님과 비교할 대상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표현이 있는데 우상은 모양은 있으나 말이 없고 하나님은 모양은 없지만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문, 너희가 신인 것을 증명하라는 데에 세상의 어떤 신도 말을 하지 못합니다. 모양은 있을 것이 분명한데 신이라 하는 형상 중 누구도 긍정 또는 부정도 진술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피조세계 가운데 택하여 만든 우상에 불과한 죽은 존재이기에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아무 말도 없는 존재. 그들은 당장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누가 북방에서 한 사람이 크게 일어날 줄 알았을까요? 아무 우상도 몰랐습니다. 알 길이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신인 우상이 어찌 그것을 알겠습니까? 그러니 물어도 답을 못하고 죽은 자에게 누가 알려줘도 듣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상은요, 헛되고 허망하고 부질없는 공허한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은 우상에게 나아가서 정성을 들이고 자신들의 간절함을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도 참으로 의미 없는 수고에 마음이 짠합니다. 그런데 간혹 믿는 자 안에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세상에 허망한 것, 우상이 아닌 척하고 있지만 정작 우상인 것을 의지하고 그것에 도움을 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간구하며 도움을 청하는 것이 아니라 물을 떠놓고 술을 떠놓고 하소연하고 돌을 향하여 돈을 향하여 권력을 향하여 눈물로 호소하며 도움을 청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상을 찾는 자들은 당장의 안정과 생존의 급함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생명 없는 존재들이 답을 할까요? 한치 앞도 모르는 돈과 권력은 가진 자가 미래를 알려줄까요? 스스로의 앞도 모르는데, 당장 물밑도 모르는데 어찌 도움을 청하는 이들에게 답을 해줄 수 있겠습니까? 당장이 급하더라도 살아계신 신을 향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요? 살아계셔야 들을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의 음성, 작은 신음조차도 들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도우시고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구출하실 때 하나님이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의 고통과 눈물을 보았고 기도를 들었다. 그래서 너희를 구원한다. 오늘 우상들을 불러 모아 그들이 아무런 존재가 아님을 밝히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 분명해져야 합니다. 사람이 섬겨야 하는 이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모든 사람의 삶을 주관하시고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필요를 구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미래의 역사까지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선한 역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말씀으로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